자, 안녕하세요. 대장코치 트레이닝 대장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폴타임 운동을 하실 거고요. 두 가지 동작으로 진행이 되실 겁니다. 10개에서부터 1개까지 떨어지는 프로그램. 첫 번째는 pike push-up을 하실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백 런지를 하실 겁니다. Pike push-up은 집중도가 어깨 전면 삼각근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백 런지 같은 경우에는 후면 둔부 쪽에 이어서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clears throat> 이전 시간에 엉덩이랑 복부 트레이닝으로 타바타를 하셨는데요. 거기에 이어서 백 런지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조금 더 큰 자극을 받기 위해서 두 가지 영상을 같이 틀어 놓으시고 같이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폴타임 시작하겠습니다. 말 안 하고 그대로 자, 앉은 상태에서 그대로 백 런지. Pike. 대장코치 트레이닝 시작하겠습니다. 폴타임 10개에서부터 1개까지 pike push-up부터 갑니다. 어깨에 집중하시고 폴타임 다리 올려놨다라고 생각하시고 백, 열. 자, 다시 pike. Pike가 너무 다리에 올려놓고 하시는 게 힘드신 분들은 저처럼 힙을 올려서 난이도를 낮춰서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난이도를 낮춰서 어깨 집중도만 높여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백 런지. 자, 낮추시고 다치지 마시고. 네. 자, 난이도 8개. 8. 자, 다시 백. 기본 상태 유지.
네. 여덟, 자, 이제 7개. 일곱, 자, 이제 넷, 일곱, 자, 이제 6개. 여섯, 자, 이제 6개 백. 여섯, 5개. 여섯, 백. 오케이. 4개. 넷, 됩니다. 오케이. 자, 이제 3개. 오케이. 셋, 둘, 오케이. 자, 이제 제자리에서 두 개 하나 마지막 마무리하겠습니다. 둘, 둘, 자, 라스트. 힘 빼주고, 오케이. 힘 주고, 라스트. 자, 대장코치의 폴타임 끝났습니다. 파이크 푸시업, 어깨 운동, 최대한 대흉근보단 숄더, 어깨에 개입을 둬서 트레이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back lunge, front lunge와 틀리게 다리를 뒤쪽으로 빼서 조금 더 큰 자극을 받고 밸런스 트레이닝까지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지난 영상하고 동일하게 엉덩이 운동은 똑같이 들어갔고요. 상체 근력이 들어갔습니다. 최대한 맞춰서 10개에서부터 1개까지 떨어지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되고요. 집에서 운동을 하실 때 편하게 마스크 벗고 호흡 원활하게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파이크 푸시업 같은 경우에는 부상의 위험성이 되게 높아서 이렇게 저처럼 소파라든지 의자를 활용해서 트레이닝을 하셔도 되고요. 너무 위험하거나 아니면 그 푸시업의 가동 범위 너무 안 나온다라고 하시면 그라운드 바닥에서 최대한 다리를 놔두고 이렇게 산처럼 A자를 만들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코어에 힘을 주시고 hollow lock 걸어놓은 상태 플랭크 포지션으로 잡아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각도에 따라 난이도는 차이가 나는데 그 각도에 따라 또한 부하되는 어깨의 범위가 틀려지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생각하셔서 트레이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대장코치의 트레이닝 감사합니다.